자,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자, 뉴욕 차이나타운에 왔으니까 딤섬 한번 먹어줘야죠. 뉴욕 차이나타운에 유명한 딤섬집이 한 세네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다 가볼 수는 없고 그냥 그 중에 하나 골라서 가려고요. 뭐 맛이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자, Doyers Street하고 채템 Square, 여기서 왼쪽으로 꺾으면은 골목이 이렇게 있구나. 국수집인 것 같은데. 아, 저기구나. 발음이 어떤지 정확히 모르는데 Nom Wah Tea Parlor. 사람 많네 벌써. 아, 그래서 먹어볼게요. Hello, just one person. Yeah, that's great. Thank you. 아이고, 힘들어. 와, 와, 힘들다. 엄청 걸었네, 오전부터. 자, 일단 메뉴를 볼게요. 자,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디 보자. 여기는 일단 <laughs> 그림 메뉴가 없고요. 자, 일단 shrimp 슈마이 하나 먹어보고, 갈비를 한번 먹어봤어요. Steamed spare ribs 11번. Pan fried 군만두도 있구나. Rice roll, rice roll, shrimp rice roll 이건가? Rice roll 그거 하얀 그 찰떡같이 생긴 그거겠죠? 16번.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만 더 시켜볼게요. 하나만 뭐 시켜볼까? 저건 없네. 샤오롱은 없네요. 아, 이건가 보다. Pork soup dumpling, chicken soup dumpling. 이게 맞는 것 같아. 8번. Shanghainese pork soup dumpling. 이게 샤오롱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laughs> Yes.
You ready, sir?
And a hot tea, please.
Hot tea, what tea would you like?
아, 우롱.
Oolong, okay. Oh, by the way, we only take American Express and cash. How would like to pay?
아, I'm sorry?
Only American Express and cash. How would like to pay?
아, American Express or cash.
Yeah.
아, 오케이. Cash.
Cash. Okay, thank you.
오케이. 아, 다른 카드는 안 받고 all American Express 아니면은 cash만 받는다고. 이런 원래 cash는 필수다, 필수. 저 말을 못 알아들었어. 자, 일단 우롱티를 하나 시켰고요.
자, 일단 steamed 갈비가 나왔습니다. 후추 냄새 확 나네. <clears throat> 돼지갈비구나. <clears throat> 돼지갈비네요. 밀가루 옷을 살짝 입혀갖고, Thank you. Do you have hot sauce? 이 밀가루 옷을 살짝 입혀서 찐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rice roll, shrimp, 새우를 시켰어요. Thank you. 그래, 이렇게 줘야지. 한번 그냥 먹어볼게. 여긴 간장을 아예 부어서 주는구나. 난 생새우, 생새우, 홍새우. Thank you. 여기다가 핫소스를 좀 올려서 맛있다. 다음에 eggplant. 와, 가지 크다. 우와. 가지 사이즈 보세요. 와. 맛있다. 이 가지는 휴스턴에서 먹었던 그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안에 뭐가 더 많이 들었어. 안에 들은 거 보세요. 오, 맛있다. 어, 뜨거. 이게 뭐지? 안에 들은 게 이거거든요. 새우살 같은 거네. 새우살 같은 거. 핫소스가 별로 안 매워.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다. 손님 많네. 바깥에도 꽉 차고 안에도 꽉 차고. 이 집 가지 맛있네요.
Ah, yes, soup dumpling and shrimp shumai.
오케이. Thank you. 자, 샤오롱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슈마이 나왔습니다. 숟갈 이렇게 주는구나. 자, 일단 슈마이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뭐 그냥 평범한 맛. 예, 뭐 나쁘진 않고 맛있어요. 진짜로 지극히 평범한 슈마이. 새우살이 좀 씹혀요. 안 씹힌 건 아니고 핫소스 넣어서 맛은 있는데 뭐 감동 같은 건 없네요. 자, 아, 붙어버렸어. 아, 샤오롱 다 붙어버렸어요. 샤오롱. 샤오롱 괜찮네. 휴스턴에서 먹어봤던 집보다는 피가 약간 얇아요. 확실히. 아, 국물 다 새네. 아이씨. 찔 때 잘 쪘어야지. <laughs> 맛있네. 샤오롱 괜찮아요. 슈마이는 맛이 없는 게 아닌데 그냥 평범한 맛. 네. 오늘의 최고 감동은 가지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가지가 맛있어요. 가지가 약간 싱거워요. 간장을 조금 넣어서. 오히려 간장 넣으니까 좀 낫네. 왜냐면 중국 가지라서 가지가 엄청 두껍거든요. 그래갖고 간이 안 배어 있어요. 안쪽까지는. 간장을 뿌려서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이거는 제일 맛있는 거 먼저 먹을게요. 여기다가 간장 뿌려주고, 얘를 살짝 벌려서 간장을 뿌리고, 그 다음에 핫소스를 착착착. 이게 정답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거 rice roll도 핫소스를 올려서 갈비 많이 먹어도 돼요. 갈비는 약간 짜요. 오히려 딴 거에 비해서. 가지는 간이 안 되는데 오히려 갈비는 좀 짜요. 아, 그래도 혼자 왔는데도 구석에 자리 잘 잡아줘서 너무 고맙다. 아무래도 혼자 다니다 보니까 어딜 가도 혼자 왔다고 <laughs> 무시 안 하고 잘해주는 식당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시려면은 아예 오전에 오픈 시간 맞춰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1시에 오픈이거든요. 아, 터졌어. 아, 그 은박 같은 거를 딱 해갖고 그렇게 짰어야 하는데 cash 안 가져와서 큰일 뻔했네. 아멕스도 안 가져왔는데. 5개 딱 양이 많네요, 저한테. 지난번 어떻게 7개 먹었나 몰라. 아, 미쳤어, 미쳤어. 여기 전체적인 느낌은 일단 유명하긴 유명한 곳인가 봐요. 왜냐면 사람들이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 waiting도 있고 이제 그런데 세상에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와, 와, 기다리는 거. 와, 엄청 여기 가서 먹으려면 빨리 와야 됩니다. 와, 사람 엄청 많네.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까 그래도 좀 local 손님보다는 관광객이 좀 많은 그런 가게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맛 자체가 썩 맛있진 않았어요. 예. 샤오롱도 그랬고 슈마이도 그렇고 그냥 좀 평범한 맛. 근데 가지요리는 괜찮았다. 가지요리는 먹을만 했고요. 혼자 왔기 때문에 5가지밖에 못 먹게 했는데 일단 뭐 슈마이랑 샤오롱이 대표적인 음식이니까 그걸 갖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는 딤섬을 먹기 위해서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는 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자, 맛있게 먹었고요. 그래도 중요한 것은 여기 오실 분들은 꼭 cash를 들고 오셔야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장소에서 가도록 할게요. 안녕.
Welcome to TAK, a super fun place. Like and subscribe, 탁탁탁 TV.